어르신, 운전이나 하세요. 피아노는 젊은 사람들이나 치는 거지.
어르신, 운전이나 하세요. 피아노는 젊은 사람들이나 치는 거지. 네, 아가씨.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그날 이후 정윤은 복동 씨를 더욱 노골적으로 무시하기 시작했다. 아침 등길 복동 씨가 차 문을 열어주자 정윤은 코를 막으며 말했다. 아저씨, 혹시 어젯밤에 라면 드셨어요? 냄새가 아 됐어요. 그냥 제가 열게요. 복동 씨는 아무 말 없이 물러섰다. 점심시간 회장님 댁 식탁에서 정윤은 복동 씨가 가져다 준 물잔을 보며 혹시 이 컵 전에 아저씨가 드시던 컵 아니죠? 왠지 찝찝해서요. 라고 말했다. 어느 날 정윤은 연습실에서 피아노 연습을 하던 중 악보가 필요해 복동 씨에게 심부름을 시켰다. 아저씨, 제 방 책상 위에 있는 노란색 악보집 좀 가져다 주세요. 빨리요. 복동 씨는 곧바로 악보집을 찾아왔지만 정윤은 이거 말고 저번에 제가 콩쿠르 연습할 때 쓰던 빨간색 악보집이요. 아, 됐어요. 그냥 제가 갈게요. 라며 짜증을 냈다. 이 내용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좌측 하단 본편 보기를 클릭해 주세요.